그러면은 배우님들 이제 영화 촬영하시면서 뭐 가장 어려웠던 부분, 뭐 아까 나연 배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너무 추웠다든지 아니면 누가 뭐 맨날 지각한다든지 아니면 뭐 내부 고발,
저 있었어요.
가장 어려웠던, 힘들었던.
그러니까 뭐 제가 외국인이잖아요. 여기서 유일한 <laughs> 외국인이기도 하고 뭐 일본인인 역할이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발음을 해줘야 이게 봐주시는 분들이 덜 불편하실 것 같아서.
아, 네, 됐어. 하이. 근데 저보다 잘하세요, 한국말.
아니.
아.
그래서 뭐 열심히 감독님이랑도 뭐 많이 미팅하면서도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 다른 배우님들도 많이 도와주셨어요. 그리고 촬영하면서도 그 오늘은 참석을 못했지만은 이지훈 선배님이랑 같이 그 첫날에 그 촬영하는 첫날에 저한테 많이 어드바이스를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힘들었지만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다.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네.
감사합니다.
네. 아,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그 제가 약간 좀 열심히 찍었던 씬이 있었거든요.
좋아요.
그 바지를 내리면서.
삭제됐나요?
아니요, 그러니까 바지를 내리면서 찍었던 씬이 있었는데, 그러니까 바지를 내리면서 찍었던 씬이 있었는데, 근데 그 부분이 아쉽게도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어요. 왜냐면 엄청 추울 때 그걸 촬영을 했거든요.
아,
근데 그러니까 그 감독님한테
그걸 제가 답변을
이 부분은 감독판으로 다시 재개봉.
좀 여쭤보고 싶어요. 그거 감독님 왜 그거를 <laughs> 없앴어요?
저희
개인 소장하고 계시다고 듣고 있는.
저희가 시사회 이후에 유튜버들이 우리 배우들과 함께 또 유튜브 콘텐츠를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근데 그 콘텐츠 사이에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갑니다. 에피소드가. 그래서 극 중에서는 못 봤지만 그 이제 정말 재밌는 어떤 사연이 있는 에피소드들은 이제 그런 유튜버 콘텐츠를 통해서 이제 소통할 수 있게끔 다 계획이 있었지요.
아, 같이 바지도 한번 벗어보고. 아,
예.
아, 그러면
있었군요.
<laughs>
다 계획이 있었구나.
볼 수 있는 거죠?
네, 볼 수 있는 겁니다. 볼 수 있는 겁니다.
아, 다행입니다.
오케이.
그렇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